네, 안녕하세요. 콘크리트아이디의 정창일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현장이 아닌 저희 사무실에서 이렇게 현장 리뷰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현장은 분당에 위치한 32평형 아파트 투베이 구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이매동 진흥 아파트고요. 이번 현장에는 굉장히 저희가 다양한 자재를 많이 사용을 하였고요. 또 구조 변경을 통해서 얼마나 투베이 아파트가 어떻게 변했는지 제가 한번 사진을 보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현관부터 보시면 여긴 투베이 아파트이기 때문에 현관이 굉장히 협소합니다. 협소하기 때문에 현관에 들어와서 거실 쪽으로 가벽을 하나 더 세웠어요. 더 세워서 양쪽으로 신발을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설계를 해서 해봤고요. 그리고 현관이 좀 답답하고 좀 좁을 수 있어서 현관에 도어 자체에 거울 도어를 사용을 해서 좀 더 개방감을 위해서 이렇게 그 거울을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600에 600각 포세린 타일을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행잉 타입의 신발장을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홈바 형태의 신발장을 넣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 현장의 컨셉은 우드와 약간 그레이, 베이지 톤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우드 포인트에 그 중문을 좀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중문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알루미늄 중문에다가 저희는 필름 wrapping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좀 가성비 있게 갈 때는 알루미늄 중문에 필름 wrapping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고가로 갈 때는 원목 중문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좀 디테일의 차이점을 하나 보여드리면은 손잡이에 있습니다. 손잡이가 여긴 지금 화이트로 보이잖아요. 근데 화이트로 보이는 것들은 이제 알루미늄 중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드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우드 소재의 원목 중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중문 자체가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실내가 좀 보이는 거가 좀 부담스러우셔가지고 살짝 그 실루엣만 보이게끔 그렇게 진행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을 들어와서 이제 메인 공간인 키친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키친에는 저희가 저번에도 한번 상도 래미안에서 현장에서 한번 진행했듯이 주방과 이 다이닝 공간을 약간 공간 분리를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예. 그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베이 구조 자체가 주방 자체가 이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아예 그냥 막는 게, 공간 분리를 해서 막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지금 중문 주방과 다이닝 공간을 좀 분리를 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이닝 공간에 아까 그 현관에서 보셨듯이 인테리어의 일관성을 위해서 우드필름, 같은 우드필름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좀 연출을 해서 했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 문을 넣으면 이제 주방까지 가는 문이 일반 문을 넣으면 너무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살짝 고급스럽게 이렇게 간살이 들어간 실루엣이 보이는 중문을 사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주방에서의 조명이 살짝 켜지면은 이제 거실에서 봤을 때 은은하게 이 간살 뒤로 비치는 그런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연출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도 홈바 뒤에 간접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움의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절대로 이 공간 분리를 했다고 해서 답답하고 그렇지 않아요. 답답하고 그렇지 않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여기 이 사진에는 그 식탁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요. 식탁이 실질적으로 현장에 딱 더 들어간다고 하면은 정말로 되게 아늑한 느낌이 납니다. 예, 그래서 다이닝 룸과 그 키친을 아예 그냥 공간 분리를 해 놓음으로써 그냥 다이닝 공간을 서재 개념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와서 저희가 그 들어오자마자 우측 벽에 키 큰 장을 넣어 드렸어요. 그 이유가 냉장고장 쪽을 보시면은 옆쪽에 키 큰 장이랑 뭐 전자레인지, 밥솥을 넣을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홈바와 그리고 그 뒷벽으로 이제 냉장고장 그 사이에 그 공간을 저희가 마련을 해서 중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거기에 전자레인지와 밥솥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2평형 투베이 구조 자체가 이렇게 주방이 협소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실내 쪽으로는 냉장고를 하나밖에 못 넣어 드렸어요. 그래서 냉장고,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 그리고 개수대, 그리고 인덕션, 요렇게 디귿자 순으로 이렇게 좀 설계를 해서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지금 김치 냉장고가 들어간 위치에 이 위치가 원래는 세탁기 자리예요. 세탁기 자리를 안쪽으로 설비를 변경을 해서 그 세탁기를 위치를 변경을 해서 하고요. 그리고 그 세탁기 자리에 저희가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끔 딱 컴팩트하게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에 그 원래 기존에 있던 주방은 좀 굉장히 협소했기 때문에 거기는 메인 냉장고를 그쪽에다가 좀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그 베란다 쪽에다가 김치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 자체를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뒤쪽이랑 그 뒷벽은 다 단열을 해서 실내처럼 쓸 수 있게끔 바닥에도 난방을 깔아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은 있어요, 사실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김치냉장고 맞은편 쪽에 이렇게 우수관이 내려왔어요. 그 이유는 요 현장은 1층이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우수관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보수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막지는 않고요. 이렇게 노출로 시공을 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자체가 조금 소음이 있기 때문에 그 앞에다가는 저희가 가구 폴딩 도어를 사용을 해서 깔끔하게 안 보이게끔 막아드렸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키친을 나와서 이제 메인 리빙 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공간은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디아망 포티스 회벽 화이트를 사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002-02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공용부에 저희가 디아망 포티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내구성이 좋잖아요. 그래서 공용 공간이기 때문에 좀 손때가 많이 타고 그리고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디아망 포티스를 사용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실에는 지금 TV 베젤만 보일 수 있게끔 TV 반매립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번 현장에 또 그 시스템 에어컨을 시공을 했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앞에 간접등, 앞간접, 그리고 커튼 간접까지 그렇게 넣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TV벽 좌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우드 박스를 쳐놨잖아요. 그 이유는 그 안쪽에 터닝 도어를 시공을 하고 그 앞에 깔끔하게 이렇게 히든 도어처럼 하기 위해서 저희가 박스를 쳐서 이렇게 그 가구 도어로 마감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좀 디테일이 하나 숨어 있긴 한데요. 지금 가벽을 기준으로 해서 창호가 스타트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에서 봤을 때 손잡이, 샤시 손잡이가 코너 벽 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딱 깔끔하게 가벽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여기는 이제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천정고가 그렇게 낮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실링팬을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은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서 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이제 그 다이닝 룸에 식탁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옆에 우드 필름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이 공용 공간이 아늑한 느낌을 연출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쓰는 이 디아망 포티스 002-02번이랑 그 영림의 발렌 시리즈랑 되게 무드가 같아요. 톤이 같기 때문에 그냥 9mm 문선으로 해도 그렇게 크게 이질감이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에서도 저희가 이 구축이기 때문에 조금 안방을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구축에서 안방이 가장 큽니다. 안방이 가장 큰데 그냥 침대만 딱 넣으면 너무 쓸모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안방에는 요즘에는 무조건 공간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이제 침대가 보일 수 있게끔 저희가 침대 헤드를 좀 넣어드렸고, 그리고 가벽을 사용을 하고, 요즘 신축 아파트에는 무조건 드레스룸이 따로 있잖아요. 근데 이제 구축은 없기 때문에 그 뒤쪽에는 그 드레스룸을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스룸에 붙박이장을 키 큰 장으로 쭉 넣고, 그 맞은편 벽에는 좀 너무 답답할 수 있기 때문에 하부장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부장 다 서랍장으로 시공을 했고, 거기에 거울까지 이렇게 시공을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안방에는 최대한 이 공간 분리를 해서 하나의 역할을 더 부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하나의 포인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여기는 이제 그 안방 샤시를 무조건 줄여야 돼요. 안방 샤시를 원래는 보통 풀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하프에는 목공을 쳐서 반창으로 만들어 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을 나와서 이제 작은 방 1번, 여기가 이제 입구방인데요. 입구방은 크게 뭐 특별하게 뭐 저희가 해서 한 건 없습니다. 그냥 벽지는 베스티 제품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서 했고요. 여기 역시도 지금 하프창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서 했는데, 여기가 1층이기 때문에 바깥에서 원래 여기 방이 이제 풀창으로 되어 있어요. 풀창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프창으로 줄여서 시공을 했다라는 거. 왜냐면은 밖에 이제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이 집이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실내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반창으로 시공을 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을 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은요, 이제 그 주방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주방과 세탁기실이 연결되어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역시도 시스템 에어컨까지 같이 설치를 해서 해드렸고요. 그리고 하나의 좀 포인트는 시스템 에어컨을 원래 기존에 있던 붙박이장 있는 쪽에 설치를 해서 해드렸어요. 그리고 그쪽에다가 간접등까지 저희가 넣어드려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연출을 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존에 있는 붙박이장도 다 철거를 하고 새로 깔끔하게 저희가 붙박이장도 설치를 해드렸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화장실로 좀 가볼게요. 화장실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기도 한데요. 조금 저는 이렇게 밝은 것보다는 좀 어두운 톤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어두운 톤에 그 고객님께서 좀 조적 파티션을 원하셔가지고 욕조에다가 저희가 조적 파티션을 설치를 해서 해드렸습니다. 조적 파티션의 장점이 있죠. 조적 파티션의 장점은 관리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이제 뭐 유리 파티션으로 하게 되면은 뭐 물때가 끼고 하지만은 이렇게 조적 파티션은 그 물때가 끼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조적 파티션이 좀 굉장히 얇잖아요. 여기가 화장실이 좀 협소하기 때문에 저희가 철로 작업을 해서 최대한 얇게 조적 파티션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샴푸 박스나 그런 것들은 따로 저희가 만들어 드리지는 못했고, 그리고 여기 세면대도 보시면은 세면대 그 공간이 한 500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400 정도 되는 이 스퀘어 사각 세면대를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상부장을 이런 플랩장으로 할 건지 아니면은 슬라이딩으로 할 건지 그거 굉장히 고객님들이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사실상 슬라이딩으로 하시면은 그런 실용성은 확실히 더 있다. 하지만 깔끔한 거는 이런 플랩장으로 하는 게 가장 깔끔하다. 그래서 저는 조금 실용적인 것보다는 좀 이쁜 걸 더 추구하기 때문에 이런 그 플랩장이 더 깔끔하다라는 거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도 고르실 때 이런 민무늬의 이런 타일보다도 살짝 그 거친 느낌의 타일을 시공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화장실이 호텔 느낌의 그런 화장실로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화장실을 살짝 보여드릴 텐데요. 안방 화장실에도 약간 똑같은 타일을 썼는데 요즘에는 안방 이제 32평 구축 아파트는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밖에 없잖아요. 근데 모든 그 이제 가족 구성원들이 갑자기 급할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샤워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양변기 옆에 세면대 있는 자리에다가 그냥 저희는 샤워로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샤워 맞은편 쪽에 그 코너 부분에 코너 세면대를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할 수 있게끔 모든 그냥 화장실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세면대가 저희가 사용을 해봤는데 가장 일반 세면대처럼 크게 쓸 수 있는 그 세면대예요. 예전에도 저희가 몇 개 시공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은 정말로 세수를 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자그마한 그런 그 코너 세면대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제품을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이 작지만은 모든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시공을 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매진흥 아파트 32평형 아파트의 현장을 좀 리뷰를 해서 해드렸는데 굉장히 트렌디한 제품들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뭐 요즘에 제가 봤을 때는 25년에는 이런 그 회벽 느낌의 벽지가 굉장히 유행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사용을 안 했지만은 요즘에 이제 세라믹 도어라고 해서 이 거친 느낌의 세라믹 그 가구 도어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기존 민자 도어보다는 좀 더 고가의 도어긴 한데요. 그런 느낌의 그런 질감이 조금 더 있는 그런 그 도어가 조금 더 유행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우드와 이 그 페인트 느낌의 약간 그 발페인트 느낌 나는 그런 도배지를 같이 믹스하면서 사용을 하니까는 굉장히 분위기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이런 소재들 자체가 다양하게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페인트를 해서 고가의 그 하이엔드 인테리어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가성비 인테리어, 그리고 어느 정도의 비용, 한 평당 한 300에서 400 정도만 사용을 해도 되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2025년에도 저희 콘크리트 아이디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